빰. 나레이터 행사를 하고 지금 연습을 가고 있어요. 공연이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. 헉? 며칠 남았지? 다음 주 목요일에 올라가니까 오늘이 몇 요일이야? 오늘 토요일 1, 월, 화, 수, 목. 오, 5일밖에 안 남았. 나는 성공한다. 나는 성공한다. 나는 성공한다. 나는 무대를 압도할 것이다. 나는 무대를 압도할 것이다. 나는 무대를 압도할 것이다. 나는 예상치 못한 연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. 확언을 많이 하면 무의식 속에, 잠재의식 속에 내 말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진짜 그렇게 믿게 되고 그렇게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. 이 확언을 여러분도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자아자 화이팅! 나는 성공한다. 나는 성공한다. 나는 성공한다. 나는 무대 위에서 예기치 못한 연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.
여보, 야채들은 항시 따로 구분해 주시오. 썰어 먹을 것 따로, 갈아 먹을 것 따로. 애들 데리고 잠깐 나갈 때라도 나 없다고 꼬지리 다니지 말고 가오 잡고 다니시오. 밥 자셨으면 또 설거지도 하고. 아이고, 내가 아니 내가 나가 반찬이랑 고기는 재워서 뒀어. 그거 얼려뒀은 게 소분해서 다 조금씩 꺼내 해 드시오. 그 아깝다고 그대로 냅두면 어차피 썩어서 버려야 되는 게. 아이고.
잘했어, 설아야. 무대를 압도한다. 제가 확언을 쓰고 있었는데 무대를 찢었다. <laughs> 칭찬해주기. 내가 나를 칭찬해줘야 돼. 자꾸 제가 만족을 못하거든요. 나를 칭찬 안 해주고 채찍질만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나를 좀 칭찬을 해주고 쉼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좀 그런 틈을 내가 스스로한테 허락을 안 해주고 있어서 내가 좀 힘들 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.
아가 몇 살인데요?
아이가 둘 있습니다. 중학생인 15살 아들과 초등학생인 9살 딸. 어린 나이에 결혼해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살았었죠.
예, 행복하게 살았었죠.
부럽다. 목을 매셨어요.
아팠겠다. 아니요. 처음에만 좀 답답했는데 그러다가 어지러워지고 그러다가 몽롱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묘한 기분도 들고. 밥 자셨으면 설거지도 하고 바로바로 미루지 말고.
반찬이랑 고기는 재워서 뒀고 그 소분해서 올려뒀으니까 냉장고에서 쪼매씩 꺼내 해드시오. 그 아깝다고 그대로 냅두면 어차피 썩어서 버려야 게. 아이고, 뭐 다 귀찮으면 새장가 가시오. 대신에 나무냐 비실한 사람 말고 사람도 씹어먹는 튼튼한 여식이랑 하시오. 나가 눈 감아줄 텐게. 그러고 이 참말로 미안해. 아니, 당신 아침 녹즙은 나가 갈아줘야 되는데. 어이구, 그것이 참말로 마음에 걸리네. 아이, 그래도 우리 두 내외 겁나게 재미지게 살았지라.
오늘 행사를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의정부 갈비집을 가고 있고요. 예, 공연이 끝난 지 지금 며칠이지? 월화 4일 정도 됐는데 전에는 공허함이 엄청 컸었거든요. 뭔가 되게 열심히 몇 달 동안 준비하다가 갑자기 다 끝나버리면 이제 뭐하지? 뭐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이미 그걸 알기에 그 전부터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. 영어 공부 작년에 많이 못해가지고 유튜브 영상 올해 100개까지 되게 짜잘짜잘하게 은근히 많아요. 춤추기는 뭐 항상 해왔으니까 하는 거, 그리고 수영 잠깐 멈췄으니까 이제 수영 다시 시작하는 거, 프리다이빙도 지금 레벨 1 따고 2 따야 되는데 연기 훈련도 꾸준히 집에서 계속하기, 필름 계속 지원하기, 프로필 수정한 거 이제 대행 맡기기. 화가 나려고 지금 이 영상을 틀었어요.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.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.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2024년 안에 꼭 이룬다. 나는 과정에서 행복을 느낀다. 나는 엄마 아빠의 자랑스러운 딸이다. 나는 2024년 5천만 원을 번다. 아자자 화이팅! 안녕!